Got ashes on my pants, my favorite ones, but I don't care no more.
공이 뜨지 않아서 고민인 분들 정말 많으시죠? 반대로 공이 뜨긴 뜨는데 힘없이 떠서 거리 손해를 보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음.
그런 게 다 잘못된 방법으로 공을 띄우려고 해서 혹은 기본기가 틀어져 있어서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공 치는 방법, 힘있게 띄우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공이 안 뜨는 이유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건 기본 자세에 굉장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립을 한번 체크를 하고 어드레스를 체크를 할 건데요. 우선 그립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립 같은 경우에 보통 훅 그립을 좀 이렇게 과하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훅 그립을 과하게 잡게 되면 손등 부분이 조금 많이 보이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는 그립의 모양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이렇게 됐을 때 저희 칠 번 아이언의 로프트 각도가 굉장히 서 있게 돼요.
아.
음.
음, 서 있게 돼서 이 칠 번 아이언인데도 마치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같은 로프트 각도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미 많으세요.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했을 때 당연히 출발부터 로프트가 굉장히 낮게 맞을 가능성도 있고, 반대로 이렇게 낮게 맞아서 낮게 간다, 이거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얘를 잡고 이렇게 뒤에서 걷어 올리면서 치는 스윙을 하니까 체중이 점점 뒤에 남는 문제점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일단 제가 훅 그립을 좀 과하게 잡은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왼손등이 조금 많이 보이고 오른손이 좀 이렇게 뒤에서 들어가 있는 경우가 훅 그립이 과하다고 표현을 하는데,
아.
음.
확실히 공이 낮게 출발하네요.
네.
네, 이렇게 치면
많이 굴러가겠어요.
음.
약간 공도 낮게 갈 뿐더러 약간 왼쪽으로 가는 공도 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되면 자꾸 공이 왼쪽으로 안 가게 하려고 저희는 점점 뒤로 처지면서 뒤로 빠지는 스윙도 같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 아마추어 분들이 왼쪽 가는 걸로 고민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반대로 뜨지 않아서 고민인 분들도 많으셨는데요.
네.
이런 분들도 다 그립이나 어드레스의 문제 때문에 구질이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립만 사실 조금 바로 잡아주셔도 바로 교정이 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훅 그립을 좀 이런 식으로 과하게 잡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립을 양손 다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자, 그립 같은 경우에 훅 그립을 많이 잡고 있는 분들은 진짜 손가락들로만 이렇게 잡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왼손이 빈틈, 빈틈이 좀 많이 생기는, 안에 공간이 좀 많이 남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저희 약지 손가락이랑 이제 새끼 손가락 쪽에 이쪽 부분만 좀 더 손바닥 쪽에 대주고 나머지는 손가락으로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상적인 스트롱 그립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스트롱 그립을 잡으셔도 너무 과하게 되면은 오히려 런도 많아지고 탄도도 나오지 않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손 그립 같은 경우에는 약지랑 새끼손가락 쪽에 손바닥 쪽에 대주고 나머지를 손가락으로 잡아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왼쪽은 적당한 스트롱 그립이 됐고요. 오른손 같은 경우에도 자꾸 공이 안 뜨다 보니까 점점 띄우려고 이렇게 뒤집어지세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뒤에서 뒤집어지는 스윙을 만들면서 오른손이 되게 밑으로 들어가거나 혹은 옆에서 파고들듯이 잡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조금 더 어드레스 정렬을 해주시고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잡힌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음.
이게 사실 뭐 엎어 잡는 건 절대 아니에요.
네.
지금 제가 설명해드리는 것도 뭐 위크 그립을 잡아라가 절대 아니고 너무 과한 걸 좀 보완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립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위에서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적당한 스트롱 그립이 됐죠. 이 상태로 한번 쳐볼게요.
음.
어.
어.
오, 발사각이 다른데요?
네. 샷이 확실히 달라요.
음.
네. 그래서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멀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이 일단 떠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아나운서님 일단 공 쳐보셨을 때 안 떠서 고민인 게 사실 더 많으셨죠?
<laughs> 네. 사실 일단 그런 멘트를 많이 하잖아요. "샷이 좀 안 된 것 같아." 이렇게 초보들이 얘기를 하면 "그래도 공이 떠서 가는 게 어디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데는 다 이유가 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뜨면 됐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립부터 꼭 체크를 해보셔야지 내가 공이 뜨는, 공이 뜨지 않는 이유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꼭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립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은 어드레스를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어드레스에서는 일단 상체가 이렇게 쏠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상체가 왼쪽으로 좀 쏠려 있고, 저희가 라운드를 하다 보면 되게 핀으로 붙이고 싶잖아요.
음.
그렇다 보면 상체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쏠려서
<laughs> 아 본능적으로.
<laughs>
공격적인 경우 되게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상체가 이렇게 쏠려 있으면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좀 로프트각이 서게 되면서 저희가 당연히 낮은 구질을 좀 유발할 수가 있겠죠.
<laughs> 음.
그래서 상체가 쏠려 있으면
어.
음.
음,
음.
많이 낮게 가네요.
맞바람 부를 때 좋겠는데요?
아, 그렇죠.
네.
그럴 때는 요렇게 쳐주시면 되고, 그래서 상체가 쏠려서 스윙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낮게 출발하는 이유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체도 조금 더 항상 정렬을 맞춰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 또 하나는 어드레스를 쓸 때 이렇게 등이 말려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많이들 겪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레슨할 때도 보면은 스윙은 정말 많이 신경 쓰시지만 어드레스를 이렇게 말려서 서 있는 경우가 많으세요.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저희가 어드레스를 사실 무릎을 구부려서 어드레스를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등이 말리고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어드레스가 되는데, 조금 더 골반 쪽을 접어준다고 생각하셔서 약간 힙을 뒤로 약간 하늘 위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접어주시면 좀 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로 내려가는 듯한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팔도 자꾸 이렇게 들고 있는 분이 있으세요.
네.
네, 근데 이제 무릎이 나오고 등이 말리면 자연스럽게 무릎이 방해가 되면서 저희가 손이 이렇게 들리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하면은 사실 회전이 되게 어려워요.
아. 음.
음, 저희가 스윙은 회전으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서 있으면은 회전을 못하고 사실 팔로만 들었다 내리는 스윙이 가능해지거든요. 보여드리면
음.
아.
이런 느낌. 음, 그래서 이건 사실 힘을 받을 수 없는 스윙이기 때문에 어드레스도 이 부분을 조금 더 체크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힘 있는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로 무릎이 구부러지는 게 아닌 골반이 접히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손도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어깨 아래에서 편안하게 그립을 잡았을 때 가는 위치가 가장 안전한 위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어깨 밑에서 잡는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잡아주시고, 어드레스 때 무릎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이 접힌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서주시면
어, good shot.
오, good shot.
아. 굿샷.
이런 식으로 회전하기 조금 더 편해지면서, 저희가 어쨌든 공이라는 거는 힘을 어느 정도 받아야지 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좀 더 몸을, 몸의 힘을 많이 사용할 수 있게 어드레스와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기본 동작은 로프트 각을 만드는 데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아무리 저희가 좋은 스윙을 하고 있어도 헤드가 너무 닫혀 있거나 아니면 너무 뒤에서 치기 좋은 스윙을 하고 있으면은 공을 띄울래가 띄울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기본 자세를 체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또 하나 알려드릴 거는 공을 칠 때의 문제점인데요. 보통은 다 이렇게 땅에 있는 공을 저희가 아이언샷 할 땐 치잖아요.
네.
그러면 이 공을 되게 띄우고 싶어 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공이 오히려 안 뜨면은 이 공을 띄우려고 더 뒤에서 걷어올리는 동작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스윙 진짜 많이 보시죠?
네.
어, 많이 봤던
네.
그쵸.
너무 많이
스윙이에요.
<laughs>
봤어요.
<laughs>
사실 레슨 하실 때도 가장 이런 케이스를 많이 보시지 않나요?
네. 뒤,
네.
두 분 다?
뒤로 오시죠, 뒤로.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다들 최대 미스터리이자 고민인 게 왜 피니쉬가 나가면 안 될까? 예, 이런 걸 진짜 고민으로 많이 얘기하시는데, 그런 게 다 사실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서 뒤에서 걷어올리는 스윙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이걸 결국에 뭐라고 하냐, 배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음.
배치기 진짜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 그래서 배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배치기라는 거는 오히려 공이 뜨지 않, 않은 걸 띄우려고 억지로 띄우다 보니까 저희가 뒤에서 걷어올리는 동작으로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에 실린 상태에서 걷어올리는 스윙을 하게 되면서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실제로 공은 오히려 다운 블로우로 맞아서 스핀량이 증가를 해야지 힘을 받아서 공이 뜰 수가 있는데, 공을 뒤에서 저희가 체중이 뒤에 남은 상태로 어퍼 블로우로 치게 되면 실제로 공이 뜬다고 해도 꼬꾸라지는 공 되게
아.
거리가 안 나가죠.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공은 잘 뜨는데 막상 맞바람이 좀 분다거나, 음, 아니면은 공이 잘 뜨긴 뜨는데 자꾸 거리가 짧아지는 케이스. 음, 이런 분들이 힘있게 공을 제대로 띄우는 게 아니라 걷어올려서 치기 때문에 내 체중, 뭐 임팩트 정확히 전달이 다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배치기성으로 몸이 들려서 공을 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이제 오른발에서 친다는 문제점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걸 그래도 또 여기까지는 아세요.
아.
예.
<laughs>
이런 오른쪽에서 치는 문제점을 가진 분들은 일단 예쁜 피니쉬를 잘 못하시고요.
네.
음, 피니쉬 잘 못하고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뒤로 빠지는 스윙을 많이 하시죠.
네, 뒤로 가죠.
음.
그래서 체중도 뒤로 빠지고 또 계속 이렇게 뒤집어서 치다 보면은 허리 통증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뒤에서 치는 분들은 허리 아프다, 항상 허리 때문에 중간 시즌에 진짜 가장 중요한 시기에 좀 쉬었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왼쪽에서 저희가 공을 제대로 다운 블로우로 눌러치는 연습을 좀 해볼 건데, 이거를 잘못 혼자 연습하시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다 뒤에 있는데 어떻게든 왼쪽으로 보내려고 무릎만 이렇게 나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이렇게 되면 내 느낌에는 왼쪽으로 하체를 썼다, 체중 이동을 했다라고 느끼지만 실제로는 이거는 이동한 게 아니고 더 눕기 좋은 자세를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오히려 다리를 옆으로 밀어주겠다, 뭔가 체중을 너무 왼쪽으로 많이 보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뒤에 남을 가능성이 있으니 차라리 이런 분들은 하체를 조금 더 회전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어드레스 했을 때 저희가 채를 이렇게 골반 라인에 한번 대볼게요.
네.
음, 이렇게 골반 라인에 댔을 때 배치기를 하고 있는 분들은 그립 끝이 이렇게 위쪽을
음.
음.
향하는 모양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스윙을 편하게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대각선 위로 향한다 라고 봤을 때는 아, 내가 지금 좀 몸이 들리고 있구나, 내가 좀 더 회전을 하지 못하고 막힌 상태로 들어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더 그립 왼쪽 끝이 하늘을 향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더 아래쪽 뒤로 향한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충분히 내가 편한 자세로 했을 때 대각선 위를 향하고 있으면 좀 더 뒤쪽 아래로 친다는 느낌으로 회전해주는 연습을 충분히 이렇게 채를 두고 하셔도 되고 뭐 에임 스틱으로 하셔도 되고 이런 느낌으로 그립 끝이 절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백스윙 했을 때부터 오히려 아래쪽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계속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되면 자, 일단 대각선 위로 올라갈 때는 이런 느낌이죠.
아.
네.
음.
그러니까 실제로 발사각이 좀 뜬다고 해도 공이 그렇게 살아가지 않아요.
네.
네.
음, 그래서 힘도 잘 받기가 어렵고, 그렇지만 골반이 조금 더 뒤로 빠지면서 눌러주는 스윙을 하게 되면
오.
음,
어. 확실히 이번에 힘이 실렸네요.
음.
그쵸. 그러니까 체중이라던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조금 더 공에 전달이 되면서 힘 있는 샷을 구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연습 방법으로는 이제 한 발로 연습을 해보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연습은 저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제가 제일 효과를 많이 본 연습
음. 어.
음.
방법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왼발 앞에 이렇게 공을 두고 오른발은 그냥 뒤에 콕 찍어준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때 오른발로 체중이 이렇게 실려 있으면은 크게 연습이 되지 않고 왼쪽으로 거의 다 구십 퍼센트의 체중을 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꼭 풀스윙을 안 하셔도 돼요. 풀스윙을 안 하셔도 되고 그냥 하프 스윙만 해볼 건데요.
오.
음.
음.
음, 지금은 제가 이렇게 치고 나서 멈춰 있을 수 있죠.
네.
스윙이 더 좋은데요?
이렇게 된다는 건 저 같은 경우 왼쪽에 체중을 실어놓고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익숙한 상태예요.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배치기 동작, 이제 뒤로 체중이 빠지는 부분, 분들은 이런 연습을 했을 때 무조건 이렇게 되실 거예요.
아.
처음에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아.
음.
네. 그러니까 치고 나서 왼쪽에 체중을 이동시키는 게 어색하다 보니까 거의 다 들리면서 빠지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렇지만 제가 레슨을 했을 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한 열 번 정도만 쳐보셔도 치고 나서 왼발로 체중이 디뎌지는 거를 굉장히 금방 익숙해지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왼쪽 발에 체중을 두고 이 상태로 치고 나서 멈춰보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쪽에 실리는 게 익숙해지고 이렇게 멈췄을 때 저희 다리에 종아리, 허벅지, 그리고 힙까지 힘이 딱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 느낌을 가지고 두 다리로 연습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기본적인 어드레스를 했을 때도 치고 나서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이 아닌 방금 전에 왼쪽 다리 한쪽으로만 공을 쳤을 때의 마지막 느낌을 이렇게 두 다리로 쳤을 때도 마찬가지로 받아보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이렇게 해야 저희가 아이언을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된다는 건 진짜 많이들 알고 계신 사실이잖아요. 근데 거의 다 어떻게 치는지를 몰라 하시죠. 그래서 절대로 공은 뒤에서 걷어올려서 띄우는 게 아닌 왼쪽 다리로 밟아줘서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야지, 저희가 공은 로프트 각이랑 스핀량으로 공을 띄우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알려드린 그립 체크, 그 다음에 어드레스의 기본 자세를 체크를 해서 로프트 각을 맞춰주신 후 그 다음에 하체가 왼쪽으로 디뎌지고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올바르게 누르면서 회전하는 지금 방금 알려드린 두 가지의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하셔야지 스핀량까지 확보해서 올바르게 힘있게 공을 띄우실 수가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평소에 체중이 좀 오른쪽 뒤쪽에 남는다 하는 분도 어떻게 하면 왼발에 체중을 잘 싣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아이언샷 레슨을 이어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드라이버샷도 탄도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어, 굉장히 많죠.
음.
네, 드라이버샷도 똑같이 하면 되나요? 어떤가요?
어, 일단은 제가 드라이버를 그럼 한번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음, 네. 사실 아이언샷도 아이언샷이지만 드라이버 샷부터 네, 안 뜨기 시작하면 그 라운드 자체가 좀 꼬이는 경우도 있거든요.
드라이버를, 드라이버가 떠야죠. 네. 네. 첫 홀부터 집에 가야죠.
네.
자, 지금 김세훈 아나운서가 물어본 것처럼 드라이버 띄우는 방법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그립은 동일해요. 동일하게 잡아주셔야지 이제 다치지 않고 낮게 가지 않고 동일하게 그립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잡아주시면 되고, 대신에 많이 실수하시는 게 자, 아이언은 중간에 놨는데 드라이버는 공이 왼발에 가다 보니까 상체가 이렇게 쏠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음, 이렇게 되면 당연히 헤드 로프트가 서게 되고 아니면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스카이볼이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체는 중간에 둔다고 생각해주고 조금 더 어깨 라인도 손 라인에 맞춰서 살짝 오른 어깨가 떨어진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지 자연스러운 어퍼 블로우를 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퍼 블로우를 쳐야 된다는 거는 거의 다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어퍼 블로우를 쳐서 체중이 뒤에 남아서 절대 어퍼 블로우를 치는 게 아니다라고 무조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음.
체중이 뒤에 남아서 어퍼 블로우를 치는 게 아니고 하체는 언제나 왼쪽으로 조금 더 실어주는 느낌이 들어야 되지만 어깨 라인이 약간 내려감으로써 상체 모양이 어퍼 블로우를 치기 좋은 모양으로 어드레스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드라이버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하체가 눌러지면은 사실 스카이볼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회전만 좀 더 신경 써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알려드린 걸로 제가 드라이버를 한번 쳐볼게요. 상체에 절대 쏠리지 않고 중립 맞춰주고 어깨 약간 눌러준 상태, 이 상태에서
아.
어, good shot.
오, 샷.
Good shot.
음. 그래서 살짝 이런 느낌으로 오히려 어드레스 쪽만 잘 신경 써주시면은 그래도 충분히 공을 띄우시는 걸 힘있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동안 공을 띄우려고 하면 안 띄워질 때도 많지만 또 띄우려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오류들이 발생해서 고생하셨던 골퍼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김민 프로가 알려준 팁들 잘 기억하셔서 또 거리 손실 없이 확실하게 공을 띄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